안녕하세요, 코빗의 케빈입니다. 코빗뉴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암호화폐 ATM 산업이 올해 두 배 이상 성장했다는 소식입니다. 코인 에이티엠 레이더에서 수집한 데이터에 따르면 일월 일일에 주요 암호화폐 에이티엠은 약 일만 사천 개였지만 현재 암호화폐 에이티엠의 수는 무려 삼만 대에 이르고 있다고 하는데요. 추적 웹사이트에 따르면 이러한 비트코인 에이티엠 및 기타 암호화폐 출납 서비스는 칠십육 개국에 걸쳐 있으며 육백이십팔 개 운영자가 운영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원되는 암호화폐는 에이티엠마다 다르지만 대부분 에이티엠에서 비트코인을 구매할 수 있으며 그 외 비트코인 캐시, 이더리움, 라이트코인과 같은 다른 주요 코인들을 구매할 수 있는데요. 일부는 테더와 같은 스테이블 코인이나 도지코인과 같은 인기 있는 알트코인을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디파이 대출 프로젝트 크림파이낸스가 플래시론 공격에 천오백억 원 상당의 암호화폐를 손실봤는데요. 크림파이낸스는 지난 팔월 해킹으로 인해 이천구백만 달러 상당의 암호화폐를 손실본 경험이 있습니다. 하지만 크림파이낸스는 불과 이 개월 만에 또다시 피해를 본 것인데요. 크림파이낸스는 트위터에 유티씨 기준 이십칠일 오후 한 시 이더리움 기반 크림 렌딩 마켓 브이원의 유동성이 제거되고 공격자가 약 일억 삼천만 달러 상당의 토큰을 마켓에서 제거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연파이낸스와 다른 커뮤니티의 도움으로 취약점을 파악하고 패치를 적용했으며 다른 마켓에는 영향이 없을 것이라 언급하였는데요. 알이케이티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이번 공격은 역대 디파이 자금 탈취 공격 중 세 번째로 큰 규모라고 합니다. 업계에서는 플래시론은 단순히 자본을 조달할 수단이었을 뿐 소수 프로젝트의 취약성으로 인한 문제가 머니 레고로 이어져 다른 디파이 프로젝트에 영향을 주었다는 주장을 펼치고 있다고 하네요. 세 번째 뉴스입니다. 미 씨에프티씨 위원장의 대행인 로스틴 베넘이 암호화폐 규제는 씨에프티씨가 맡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베넘은 의회 인준청문회에 참석해 씨에프티씨가 암호화폐 규제에 대한 권한을 확대할 수 있도록 고려해달라고 요청했다고 하는데요. 상원농업위원회에서 기관의 권한을 확대할 경우 디지털 자산에 대한 주요 연방 규제 기관 역할을 담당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씨에프티씨가 최근 크라켄 및 테더와 이룬 합의를 언급하며 씨에프티씨는 수년 동안 디지털 자산 시장에서 책임감 있고 공격적으로 집행해왔다고 덧붙였는데요. 베넘은 에스이씨의 게리 겐슬러 위원장과 좋은 관계를 갖고 있으며 두 기관은 암호화폐 관련 문제들에서 팀으로 작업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이 급성장하면서 투자자 보호를 위한 규제 프레임워크를 만들기 위해 미국 연방 규제 기관들의 행보가 점점 빨라지고 있다고 하네요. 네, 오늘의 코빗뉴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